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. 예수님의 소원을 다 함께 이루어가는 시드니 성서침례교회 십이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. 침례식. 오늘 예배 후에 콜롬보 목장의 헨리 형제님이 침례를 받습니다. 성탄 감사 예배. 이번 주 목요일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에이치씨씨에서 성탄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. 각자가 이십 불 이상의 선물을 준비해 와서 선물 교환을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송구 영신 예배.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에이치씨씨에서 한 해를 감사하는 간증과 새해를 맞이하는 예배가 있습니다. 그날 목표 지향적인 삶을 도와주는 오에이티표와 새해 약속의 말씀을 받는 시간을 갖습니다. 온가족 수양회. 이천이십일 년 새해 온가족 수양회가 일월 팔일 금요일부터 십일 주일까지 탑스 컨퍼런스에서 있습니다. 대양주 가사원 시무예배. 대양주 가정교회 사역원 시무예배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 월요일에 우리 교회 에이치씨씨 가정교회 센터에서 있습니다. 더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모바일폰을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